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고등팀장 유상현입니다. 자, 다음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 덕산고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십구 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 자, 볼게요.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에프 삼을 구해줘 라고 돼 있으니까 아, 에프엑스 함수 추론에 관련된 문제고, 자, 가조건을 봤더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요 녀석을 만족한다 라고 돼 있는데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이라면 자, 요거 정도는 이제 다들 이해하고 계실 텐데 살짝만 빠르게 리뷰를 하면 이런 거죠. 에프에이 마이너스 엑스가 에프에이 플러스 x다 요렇게 주어져 있을 때 얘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자, a를 기준으로 x만큼 뺀 거의 y값과 a를 기준으로 x만큼 더한 거의 y값이 같다 이런 뜻이니까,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a가 딱 이렇게 있을 때 이쪽으로 같은 간격만큼 떨어져 있는, 즉 x만큼 더하고 x만큼 뺀 거의 y값이 같다라는 건 무슨 의미냐면, 아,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된다는 얘기니까 이들을 예쁘게 연결해보면 아, 그래프 개형이 어디에? x는 a라는 요 점선에 대칭이게끔 그려지겠구나 라는 거니까, 아, 결국 이렇게 나와 있는 식이 의미하는 뭐냐, 바는 뭐냐면, 아, x는 a의 대칭이다 라는 거 여러분이 알아보실 수 있으면 좋고요. 자, 하지만 이렇게 주는 경우보다는 지금 너무 솔직하게 줬지만, 즉 일을 기준으로 x만큼 더하고 뺀 게 같아 이렇게 솔직하게 줬지만, 실제로는 실전에서 어떻게 더 많이 나오냐면 x자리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이렇게 밀어 넣어서, 아, 그러면 여기가 x만 남을 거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되니까 식이 어떻게 되냐면 에프엑스는 에프 이에이 마이너스 x다 요렇게 주는 경우가 더 많죠. 그죠? 그러니까 뭐야? 아, 이들은 같은 의미고 이렇게 생긴 함수방정식이 나오면 무슨 의미가 되는 거야? 아, x는 a의 대칭이구나 라고 알아보실 수 있어야 되고요. 아, 요거는 세간의 상식이니까 이거 고삼 때까지 나와요. 요건 세간의 상식이니까 반드시 숙지하고 계셔야 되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얘를 다시 바라보면, 아, 이거 무슨 뜻이야? 아, x는 뭐다? 일의 대칭이다 라는 의미라는 거 어렵지 않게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 이 의미를 딱 알았다면 어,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일의 대칭이야? 라는 건 생각할 수 있는 디자인이 두 개죠. 어떻게 되냐면, 아, 이렇게 생긴 그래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최고차항에서 양수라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일 수도 있고, 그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일이겠구나 이렇게 뽑아내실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힌트를 볼게요. 자, 에프 마이너스 이 더하기 절대값 에프이가 영이다 라는 이야기는 당연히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여기 있는 절대값을 벗기고 싶으셨을 거고, 자, 봐봐. 제가 저 녀석을 절대값을 벗기면 에프 마이너스 이 플러스 에프이가 영이거나 또는 절대값 벗기면 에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에프이가 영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이 나오게 될 텐데, 잘 봐.
아래쪽에 있는 이 친구를 보면 에프 마이너스 이가 에프 이랑 같다라는 의미가 될 건데 얘가 말이 안 되죠. 왜 말이 안 되냐면, 자, 에프 이라는 친구는 한 칸 떨어져 있는 거니까 아, 여기쯤에 잡힐 건데 마이너스 이는 여기서 세 칸 앞으로 간 거니까 아, 이 앞에 쪽에 있을 거라 얘와 얘가 같은 높이가 될 수는 없죠. 이차함수의 그래프에서는 이들이 같을 수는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뭐야? 이건 탈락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얘기는 뭐냐면 아, 에프 마이너스 이 한 친구가 뭐야? 에프 이랑 부호가 반대여야 돼 라는 거 정도가 맞겠다라는 거고, 또 하나 얘는 지금 마이너스를 달고 나왔고 얘는 그냥 나왔잖아요. 그냥 나온 친구가 맞다라는 건 뭐야? 아, 이를 집어넣은 이 친구가 양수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알려준 거죠. 그쵸? 그럼 여러분 잘 봐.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이는 여기 있고 마이너스 이는 더 많이 떨어져 있을 거라 여기 있을 텐데 지금 에프 이가 양수여야 된다라고 문제에서 줬고, 그리고 이들이 이들이 X축을 기준으로 뭐야? 대칭돼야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 그럼 봐봐. 여기에 Y값과 여기에 Y값 서로 부호가 반대이려면 이들의 딱 센터에 X축이 이렇게 깔려줘야 된다. 아, 그러네. 요 가운데에 딱 X축이 들어와줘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렇다면 누가 말이 안 돼요? 얘가 말이 안 되죠. 왜? 에프 이가 뭐야? 양수여야 되는데 이 디자인이라면 요 경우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음수에 해당하는, 마이너스 달고 나온 경우에 해당하는 거니까 아, 자연스럽게 뭐야? 이 그림도 탈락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아, 그럼 끝났네. 그럼 잘 봐요, 여러분. 얘도 탈락이고 요것도 같이 탈락이니까 우리 이쪽을 좀 지우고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 얘를 지우면, 잘 봐. 얘를 지우면, 자, 다 조건을 봤을 때 뭘 알 수 있냐면 마이너스 삼부터 사까지의 범위에서 최소가 마이너스 십일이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은 조금 더 앞에 있을 거고 사는 얘랑 삼 차이 나는 거니까 조금 더 뒤에 있을 텐데 어차피 우리가 부호까지는 몰라. 좀 이렇게 해볼까? 봐봐. 아, 그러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라는 건 어차피 확인했으니까 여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삼은 네 칸 앞에 있고 사는 세 칸 앞에 있으니까 사가 약간 더 위에 쪽에 에프 사가 이렇게 걸쳐지겠구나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렇다면 해당되는 범위, 즉 마이너스 삼부터 사까지의 이 범위에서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일이다라는 건 뭐야? 여기서 최소값이라는 건 함수에서의 최소값은 최소인 y값을 의미하시는 거니까 아, 여기가 마이너스 십일이구나까지 알 수 있죠. 그죠? 아, 그럼 끝났네요. 봐봐. 우리 어차피 에프엑스 함수 추론하는 문제인데 그래프를 여기까지 뽑아냈다면, 아, 여기까지 뽑아냈다면 봐봐. 에프엑스에 해당하는 이 친구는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르니까 a라고 하고 꼭지점의 좌표가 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뭐 b다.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쵸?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두 가지 정보를 알아. 아까 전에 살려놨던 뭐야?
에프 마이너스 이랑 에프 이가 부호가 반대라는 거 하나랑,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점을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일을 지난다는 두 개의 정보를 알 수 있으니 미지수가 두 개인데 조건이 두 개니까 뭐야? 당연히 A, B 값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겠죠. 제가 최종적으로 궁금한 값은 몇이냐면 삼을 넣었을 때의 값이니까 여기다 삼을 집어넣으면 내가 최종적으로 궁금한 에프 삼이다 라는 이 친구는 사 에이 플러스 B가 되는 거라, 아, A, B만 알면 게임이 끝나는 상황이 된 거죠. 그죠? 그럼 갑시다. 어렵지 않네요. 갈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뭐야? 구 에이 플러스 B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이를 집어넣으면 이게 일 되기 때문에 A 플러스 B가 되는데 앞에 빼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넘기면, 넘기면 십 에이 플러스 이 비는 영이다 이렇게 식 하나 뽑아낼 수 있고, 자, 요 친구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일은 이렇게 되고 집어넣으면 십육 에이 플러스 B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러면 여기 이로 나눠버리면 영은 이렇게 되고 오 에이 플러스 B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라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버리면 마이너스 십일은 이렇게 되고 빼버리면 십일 에이가 될 거라, 아, A는 예상했던 대로 음수, 그쵸? 오른쪽 끝이 아래를 향하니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찾아냈고, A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B는 몇이야? 아, 오가 될 테니까 게임 끝났죠. 이들을 여기다 넣으면 우리가 궁금한 최종적인 값이 나올 건데, 봐봐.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고 B가 오니까 플러스 오다 이렇게 되면서 아, 최종적인 정답 몇이야? 일이 될 거라서 아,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죠? 어렵지 않게 해결하실 수 있으실 거고, 중요한 요소 요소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생긴 함수방정식 <clears throat> 많이 나오는 여러 가지 디자인 중에 한 가지니까 반드시 숙지하고 있고, 그리고 위에 있는 이 디자인보다는 에프엑스는 에프 이 마이너스 엑스다 이렇게 나와서 이걸 보면서도 아, 엑스는 일의 대칭이다 요 디자인으로 나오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반드시 요거 숙지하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쭉 보시면 절대값 벗겨서 판단하는 거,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쪼개서 판단하는 것들, 이 앞에 있는 기출에서 많이 풀었지만 절대값이 나오면 아니 양수인 거 음수인 거로 쪼개서 해결해야 된다는 거, 이런 거 잘 참고해서 해결하시면 아마 어렵지 않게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뿅.